그 듀단 언니는 그 왜 멸망전을 서폿으로 나가는지 알겠다. 그 다른 라인 네, 원딜은 그냥 똥이야, 똥이야, 똥이야.
나 오늘 진 강의도 보고 왔단 말이야. 깨달았어, 진에 대해서. 머리통이 깨져도 진 할 겁니다, 저. 서포터로 태어났어도 나 원딜 할 수 있어. 깨 부수는 거야. 듀튜브 구독 눌러주세요. 냉냉냉. 다들 하위입니다, 하위. 어서오세요. 얼굴 왜 이러냐고? 몰라. 잠자고 일어나니까 이렇게 됐어요.
듀단아, 크리스마스에 뭐해?
응? B A N G S O N G. 안 되는데 어떡하라고. 안 돼. 나한테 왜 자꾸 한 달 뒤라는 거야. 너희들도 한 살 먹는단다? 어?
우린 파릇파릇 듀단이는 시들시들.
뭔 소리야. 지금 내 이 머리 위에 있는 거 봐. 파릇파릇하잖아. 자, 파릇파릇하게 갈게요. 짠! 님들이 시들시들하다 그래가지고 파릇파릇한 거 보여드림. 왜? 안양이 입술이 왜? 안양이 입술이 왜 어떤데? 잔안양. 어? <laughs> 미친. 아씨. 개웃기네. 입술 뭐야? 누구랑 갈기고 왔어?
듀단 언니 hi. 나 오늘 섹시 입술.
<laughs> 오야, 오야.
너한테도 갈겨줄게.
깡! 단가가 딱히 없는데? 그러면 듀로토니까 이백오십이 개.
보여주세요 헤헤.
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. 그 사람이 떠날 수 없게. 당신 없는 세상을 단 하루도 나 혼자서 살 수가 없네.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. 내 사랑이 떠날 수 없게. 컷. 아씨. 아, 짜증나 진짜. 승리. 진심은 통한다. 이날만을 기다려왔어. 내가 캐리하는 모습을. 딜량 사 등만 하지 마라. 저주 걸렸나?
아, 이러면 또 사 등이잖아, 딜량.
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때려쳐! 안 해!
패배.
그럼 하나하나씩 쌓이면서 잘 될 거기 때문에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요. 안 된다고.
상심하지 말라고요?
누구나 누구는 좀 걷는 속도가 다른 거잖아요.
그쵸. 누구나 걷는 속도가 다른 거야. 난 천천히 가는 것 뿐이라고.
듀단아, 이건 운명이다.
제압되었습니다.
Q로 막타 치면 Q딜 점점 세지는 거 알아! 안다고! 안다고! 알고! 안다고! 아는데 못하는 거라고. 아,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뭘 실망이야, 야. 딜량으로 얘기하든지. 어? 쭈식이! 럭스는 실망해도 되지만 캐는 안 된다. 알겠냐? 쭈씨.
패배. 패배.
남이 나한테 맞춰달라고를 못하겠어요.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태어난 대로 살 필요는 없잖아. 깨 부수는 거야. 서포터로 태어났어도 나 원딜 할 수 있어. 저 말리지 마세요. 아!
적을 처치.
와우.
더블 킬.
이게 바로 원딜 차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잘했지? 빨리 말해줘!
수 없어.
세상에 총을 쏘기 전.
좋아! 이번에 씨에스 진짜 잘 먹었다. 너무 좋아.
전장의 지배자 이제 그 시간이야.
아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어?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별거 아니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봐봐요. 해냈잖아요. 진 성장했다니깐요. 정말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썰킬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썰킬!
아군이
이날을 위해 내가 진을 몇 번을 졌는데. 와씨, 내 전작에 흠이 생겨버렸어. 나중에 유튜브에도 올려야 된단 말이야. 이렇게 잘하는 판. 오늘 진으로 똥 쌌던 거 싹 다 편집하고 진만 올릴 거라고. 응, 아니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어디가 이 자식아, 나 두중사야, 이씨. 캐리!
승리!
나이스! 이 맛이구나. 캐리하는 맛, 제발. 딜량 삼 등 이상은 되겠지? 이번에 좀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제발. 감격의 딜량! 내 진이 딜량 일 등 하다니. 아, 너무 감동이야. 딜량 이거 일 등 한번 해보겠다고. 얼마나 우여곡절이 많았는데. 구독 버튼, 좋아요 버튼, 좋아요 버튼. 아, 왜 안 눌러줘? 좋아요 버튼, 앙! 구독 버튼, 구독 버튼, 소문이.